밸런스 워킹을 하면서 몸의 변화가 여러 가지가 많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한 가지, 장년들이 살아가면서 제일 고민하는 부분들이 밖으로 드러내기 곤란한 부분들인데 전립선이 있습니다. 그럼 전립선이 있으면 그 전립선 중에서 사실은 소변 볼 때 굉장히 불편하고 또는 소변을 보고 나서도 잔뇨 현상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불편하고 기분도 안 좋고 좀 찝찝한 부분들이 있었는데, 이 운동을 하면서 얼마 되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잔뇨 현상이 거의 한 80%에서 90% 이상 없어지는 걸 보고, 이게 내가 왜 이렇지? 어떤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특별히 뭐 이거에 대해서 치료한 것도 아닌데 이 부분이 없어지는 걸 생각을 하면서, 아, 이것이 밸런스 워킹을 통해서 결국은 이런 부분들이 치료가 되고 깨끗해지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장년들도 앞으로 이런 부분에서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 다니지 마시고 밸런스 워킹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치료가 되고 더욱더 이 건강한 삶을 사는 그런 삶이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